네, 닷새째 자유한국당이 저지른 난동으로 국회와 정치가 마비 상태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이에 그치지 않고 연이은 장애 집회에서 극단에 가까운 독설을 퍼부어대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는 본인 머릿속에 존재하는 상상 속의 좌파를 꺼내들고 수령국가, 독재 퍼즐이라는 언어 도단을 일삼고 있습니다. 고 장자연 성폭력 사건을 언급하며 다 묻혔던 사건, 수사가 진행되지 않고 있던 이 사건을 대통령이 직접 수사를 지시해도 되는 것이냐라며 이 나라는 수령국가가 아니고 무엇이겠냐라고 말했습니다. 권력 집단에 의한 성폭력으로 인권이 유린당한 사건에 대해서 재조사하는 것이 어떻게 수령국가라는 비약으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장자연 씨 사건을 묻은 것입니까? 묻혀있던 사건이 파헤쳐지니 혹시 도둑이 재발절인 거 아닙니까? 또한 자유한국당의 가장 치졸한 점은 여성 보좌진을 앞세워서 인간 방패막을 만들며 몸싸움을 시킨 것입니다. 국회선진화법 위반으로 형사처벌을 받으면 보좌진과 당직자는 공무원 임용이 취소되는 것을 알고도 이런 일을 벌인 것인지 정말 묻고 싶습니다. 법을 무시하고 군림하면서 뻔뻔하게 독재 타도를 외치고 가짜 선동 정치로 총선을 치르겠다는 것인데 국민들이 속지 않고 심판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법을 무시하고 헌정을 유린한 자들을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유치원 3법, 소방공무원 공무직화, 고교 무상교육 등 경제와 민생을 위한 법안 처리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5월부터 가계부채, 주거세입자 문제 등 민생 챙기기에 적극 나설 것임을 약속드립니다.